쪽 그냥 오른쪽이면 오른쪽이라 생각해요. 같은 쪽일 때 내가 요거 기 잡았어. 기 잡았을 때 왜 다 글로 갔어? 이렇게 틀어잡는 척하면 상대가 이거 막겠죠? 막으려 하겠지? 이렇게?
네.
막으려 할 때 손을 위로 채주면서 한팔 업어치기 할 건데 뭐 상황에 따라 상대 엉덩이 빼고 있으면 밭다리 해도 돼요. 밭다리. 여기 그냥 잡으면서 지금 할 거 업어치기로 할 거야.
네. 그러면
막는데 상대도 앞으로 와. 막으면서 어. 앞으로 올 때 이걸 위로 채주면서 앞다리가 이렇게 돌면서 들어갈 거야.
네.
돌면서. 오케이? 업어치기, 한팔 업어치기. 근데 무릎 꿇지 말고 무릎을 낮췄다가 요 튕겨주는 반동으로.
네네네.
오케이?
아, 네,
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. 무릎을 찍어줄 때 찍어주면서 돌리고 무릎을 낮췄다가 스프링 역할.
네.
이렇게? 이거 하는데 엉덩이가 이쪽 보고 있으면 안 되겠지? 돌아야 돼. 이해가? 이해가? 엉덩이가 이쪽 향해 있으면 안 돼요. 이쪽으로 빠지니까 안 껴지겠지? 골반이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. 이렇게 골반이 들어가야 돼. 골반이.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거야. 이렇게. 발 봐봐. 돌면서 얘도 돌아야겠지? 얘도 이쪽 보고 있으면 안 돼. 돌아야 돼. 돌아야 돼. 이쪽 봐야 돼. 이쪽. 근데 발이 이건 십일자 아니어도 돼. 아니어도 되는데 골반이 들어가야 돼. 골반이. 돌면서 골반이. 얘가 튀겨주면서. 튀겨주면서. 이렇게. 그래서 잡는 척 하다가 내가 밀면 얘도 안 밀리려고 이렇게 오겠지? 근데 위로 채면서 채면서 얘가 들어갈 거예요. 얘가. 근데 이렇게 멀리 있으면 안 되겠지? 얘도 어느 정도 따라가 봐야 돼. 멀리 있으면 당연히 안 들어가지겠지? 이렇게 땅, 땅, 땅. 보여? 천천히 하면 앞발 들어가고 얘 가면서 얘 하면서 돌고. 보여? 발을 봐, 발. 여기서 땅, 땅. 이렇게 하면서 밀면서 하다가 얘 밀면 위로 채주면서 채주면서. 오케이?